하늘을 시커멓게 뒤덮은 거대한 회오리 바람, 공포스러운 토네이도가 도시의 모든 것을 덮쳤습니다. 바람에 날려가는 천막을 힘을 모아 잡아보려 했지만 질질 끌려갑니다. 거실 유리창도 바람에 다 날아가 버렸습니다. 사무실 통유리는 강풍에 버티지 못하고 비바람이 결국 안으로 비와 모래 폭풍이 한꺼번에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강한 바람은 고속도로를 달리던 대형 트럭마저 옆으로 쓰러뜨렸습니다. 베이징엔 십 년 만에 강풍 경보가 내려졌습니다. 아파트 창문은 통째로 사라졌고 벽돌 건물이 무너져 부상자와 물적 피해도 많았습니다. 두 번째로 높은 수준의 경보입니다. 시속 백육십오 킬로미터 베이징과 허난성 등 중국 지역에선 관측 사상 사월 최고 풍속을 기록한 지역이 속출했습니다. 학교엔 휴교령이 내려졌고 공공기관과 주요 관광지들은 서둘러 폐쇄에 들어갔습니다. 항공편과 열차는 줄줄이 중단됐습니다. 강풍은 지붕 광고판을 쓰러뜨렸습니다. 중국 당국은 체중 오십 킬로그램 이하는 바람에 날아갈 수도 있다며 외출 자제를 권고했습니다.